챗지피티에 대한 이야기.
어, 오늘 포가 나왔죠? 예.
네, 오늘 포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럴웍스랩의 씨이오이시자 포스텍 공학 박사 교수님이신 장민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아, 뉴럴웍스랩, 예, 발음하기 좀 힘들 뭐 이름인데요.
네. 네.
어, 저희 회사는 그 에이아이 솔루션 서비스 회사입니다. 그 특히 저희 회사는 그 no coding이라는 키워드로 저희 서비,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에이아이나 머신러닝 솔루션을 만들 때 제일 큰 허들은 바로 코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코딩을 없애고 단순한 클릭만으로 에이아이 서비스와 클, 그 솔루션을 만드는 사람 또는 기업들을 위한 솔루션을 만든 기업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지금 교육용으로도 팔고 있는데요. 혹시 data scientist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데이터 과학자, 뭐 이런 시장을 타겟으로 해서 저희 솔루션을 좀 더 편하고 쉽게 교육용으로 개발한 그 뉴럴 스튜디오라는 서비스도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요즘 들어. 네. 음.
음,
또 이 책도 굉장히 따끈따끈한 책이에요.
네.
삼월 이일자에 쓰신 책인데 여기서 굉장히 어, 제 마음을 끌었던 게 다른 건 늦었어도 챗 지피티만큼은 가장 먼저 <laughs> 어, 이용을 해라 라는 건데, 뭐 저는 이제 전인구 소장님보다 유튜브는 늦었어도 <laughs> 어, 네, 챗지피티 정도는 먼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어, 써봤어요? 그거? 오, 아, 굉장히 센세이션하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어떤 걸 봤냐면, 뭐 아까 얘기드렸지만, 코딩을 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챗지피티로.
네.
음.
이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어느 수준까지 가능한 거예요, 이게?
네, 맞습니다. 그 실제로는 챗지피티 나오기 전에 그 코파일럿이라는 서비스가 있었습니다. 그 깃허브라는 오픈소스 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많은 코딩 그 문장들을 지피티가 암기해서 예, 그걸 이제 생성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었고요. 그걸 코파일럿이라고 합니다. 실제로는 코딩을 실제로는 짜주기보다는 학습되어 있는 코딩 모듈을 생성해주는 <laughs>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피티가 코딩을 짤 수 있어서 그 서비스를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오픈소스라는 데이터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서비스가 가능한 겁니다.
음, 그런 부분이 있군요.
음,
그렇다면 이 좀 다른 에이아이 프로그램과 다른 차별점이 있나요, 챗지피티가?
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혹시 아나운서 분들께서는 뭘 생각하셨나요?
저는, 네, 저는 실제로 음성 녹음이랑 얼굴을 좀 따기도 했었고 몇 년
에이아이 아나운서도 있잖아요, 요새. 예. 어, 어, 어.
아, 실제로는 그 아나운서의 모습이 아니라 실제로 중요한 건 이제 아나운서가 어떻게 그 말을 뱉느냐의
전부터. 음.
음,
얘기거든요. 우리가 말하는 에이아이는 실제로 범용입니다.
음,
실제로는 이런 것들이 일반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에이지아이라고요.
음.
Artificial General 뭐 인텔리전스라는 말을 씁니다.
음,
우리는 실제로 어, 편하고 일반적인 지능을 원하는데 어떤 데 특화되거나 또는 어떤 특별한 질문을 했을 때 답하는 인공지능을 원하지는 않거든요. 그런 건 시장이 형성이 안 됐습니다.
그렇죠. 음, 상용화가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챗지피티가 나와서 다른 인공지능, 우리가 여태까지 경험했던 인공지능하고 다른 점은 바로 일반성입니다.
음.
굉장히 인간과 유사하게 음. 대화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왜 이런 챗지피티가 인기를 끌었고 좀 혁신이라고 얘기하는지 제가 네 가지 이유를 좀
어, 예.
음, 네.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인터페이스의 혁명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에이아이가 엔진이 좋다, 나쁘다고 해도 네.
예.
실제로는 인터페이스가 소위 안 좋으면 쓰기가 힘듭니다. 여태까지 컴퓨터의 발전 방향을 쭉 보면은 컴퓨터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 우리는 키보드라는 걸 발명해서 인터페이스를 쉽게 만들었고요. 마우스도 발명됐고요.
예.
모니터도 나왔고, 실제로는 다양한 디바이스를 통해서 우리가 컴퓨터랑 소통하기를 원했습니다. 또 다른 편으로는 코딩이라는 걸 개발했습니다. 프로그램 language죠. 프로그램 언어. 프로그램 언어를 통해서 예를 들어 C, 자바, 파이썬을 통해서 우리는 컴퓨터한테 어떤 일을 시키고 또 그 아웃풋을 받는 일들을 했습니다. 잘 보시면은 컴퓨터의 디바이스, 인터페이스들이 이런 하드웨어적인 디바이스하고 또 프로그램이라는 디바이스가 있는데 인간의 말은 잘 알아들었나요? 그 전에?
아니요.
아닙니다. 예. 챗 지피티가 가져온 혁명의 첫 번째 이유는 인터페이스의 변화입니다. 음. 인간이 말하는 인터페이스를 알아듣고 또 인간이 편하게 생각하는 인터페이스로 또 아웃풋을 주기 때문에 혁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약간의 창의성입니다. 여태까지 에이아이들은 그냥 있는 또는 단순한 정보를 제공하는 형태에 그쳤습니다.
예.
아니면 너무 깊은 얘기를 하거나 우리가 음. 접근하기 어려운 이런 창의성을 가지게 됐다는 게 좀 두 번째 차이점입니다. 세 번째로는 확장성입니다. 음. 딱 보니까 와, 진짜 여러 군데로 확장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언뜻 들잖아요.
예.
실제로는 이런 확장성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는 겁니다. 아, 이거 내 직업을 없앨 수 있겠다.
그러니까요.
음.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번째로는 여태까지는 정보를 그냥 제공하는 형태였다면 특히 이제 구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검색을 하잖아요.
네.
검색을 하면은 단순히 정보만 제공했습니다. 근데 챗지피티는 어떻죠? 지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보와 지식의 차이가 뭔가요?
차이가 크죠. Data value pyramid라는 게 있습니다. 음. 데이터로부터 우리는 가공을 해서 정보를 뽑아내고요.
음.
음, 음.
정보의 다양한 측면들을 또 그 활용해서 지식을 만들고, 지식들과 또는 많은 지식들이 시간에 의해서 쌓여진 다음에 그게 지혜로 되는 이런 그 data value pyramid가 있습니다.
음. 정확도가.
물론 양은 데이터가 제일 많고 점점 추출 과정에 따라서 지식과 지혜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의 피라미드 모습인데, 기존에 있는 구글은 실제로는 정보를 제공하는 데는 되게 좋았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좀 한계가 있죠. 제가 이제 약간 비유를 하자면 우리는 스파게티를 먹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구글에 스파게티 이렇게 치면 뭘 주죠? 그냥 스파게티는 뭘로 만들어져 있고요, 뭐 어느 음식점이 좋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를 쭉 나열해주는 형태였습니다. 근데 챗 지피티한테 한번 내 스파게티 먹고 싶어 이렇게 딱 물어보세요. 어떤 답이 나오나?
대학생 리포트 정도 수준으로 나오더라고요.
그죠. 예.
아,
그러니까 구글은 내가 리포트를 쓰기 위해서 찾는 자료면 얘는 리포트를 써서 갖고 와.
찾는 자료.
아예 그냥
맞습니다.
음,
그 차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보를 주는 기존의 그런 검색 엔진에 반해서 이거는 지식을 제공하는 형태.
음,
네이버 지식은 써보셨잖아요.
네.
음,
우리가 원하는 정보가 딱 있는데 그건 이제 사람이 <laughs> 만들어주는 지식인 서비스인데 이제 챗 지피티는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데 그 범위도 엄청 넓습니다.
사람이 했죠. 예. 음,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학습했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는 건들지 못하는 범위까지도 지식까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되게 놀라워하는 거죠.
음, 예.
네, 그런 이제 차이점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놀랍네요.
음.
합니다.
그러니까 일- 인간이 말하는 걸 알아듣고까지가 아니고 거기에서 내 언어로 또 말해주고.
어떤 경우를 봤냐면 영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발음을 교정해달라면 챗지피티 교정을 해줘요.
네.
녹음을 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올린 다음에 링크를 딱 둬주면은 본인이 다운받아서 듣고 나서 교정을 다 잡아줘요.
와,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까 확장성 얘기하면서 와, 저도 놀랬거든요.
네.
따- 그동안 알고 있던 <laughs> 에이아이 다르잖아요, 그거랑은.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로스쿨 시험 합격을 했네, 의사 면허 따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네.
어, 뭐 저 같은 직업은 그냥 사라지는 거고, 뭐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시험 해도 의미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보세요?
지금 뭐 지티피가 이제 오늘도 지티피 포가 나왔는데 기존의 지티피 삼 점 오보다 월등한 실력으로
네.
예.
지금 네, 나와 있습니다.
월등하기까지 해요? 와.
거기다가 <clears throat> 언어도 다른 나라, 그러니까 그전에는 영어만 이제 좀 학습했다 그러면 이제 한국어까지 많이 학습을 해서 되게 좋은 성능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음.
뭐 특히 이제 이 아나운서나 <laughs> 작가 같은 이제 직업을 가진 분들이 좀 두려움을 많이 느낄 정도로 똑똑해지고 또 지식의 범위도 깊이도 굉장히 넓어졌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세상에서 실제로는 다들 고민이 어떻게 우리 <laughs> 살아남을 것인가 <laughs> 그런 고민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 저조차도 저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와 넓이가 있기 때문에 저도 약간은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오, 이건 뭐예요? 구글의 바드가 좀 틀렸던 답을 냈었는데,
네,
그- 근데 그날 주가가 뚝 떨어졌어요, 구글 주가가.
예.
맞아요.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챗 지피티가 나왔는데 너무 사람들이 충격을 먹을 정도로 혁신이 났더니
음.
네.
이제 구글에서 부랴부랴 바드를 냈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좀 실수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주가가 뚝, 예.
네, 네. 뚝뚝 떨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바드와의 차이가 또.
그렇죠. 그 실제로는 바드와 챗 지피티의 그 기술적인 차이는 없습니다. 예, 단지 이제 조금 실수를 해서
음.
음,
주가가 뭐 백 몇십 조가 <laughs> 날아갔다는 소식 저도 들었습니다.
예.
근데 이런 에이아이를 보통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합니다. 구글이 실수한 정보는 실제로는 당연히 나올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그걸 학습하지 않았거든요.
음,
음.
아시다시피 한국의 대통령이란 누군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직도 현재 대통령을 말하지 못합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데이터로 학습한 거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서요. 네. 음.
실제로는 이 지피티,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라는 말에 Generative라는 거는 실제로 생성이란 뜻인데요. 이게 사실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학습된 내용을 생성한다라는 뜻입니다. 거짓이 포함되어 있거나 오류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pre-trained도 실제로는 얘가 사전 학습되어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만약에 사전 학습되지 않았으면 절대로 얘기하지 못하죠. 만약에 얘기한다면 오류겠죠. 예, 이런 승-, 성격을 바드도 갖고 있고 챗지피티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바드는 뭐 시기상으로 좀 <laughs> 잘못 그
음.
운이 안 좋았다.
어프로치를, 예, 저도, 저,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운이 안 좋았다라고 봐야겠네요. 네.
좀 운이 안 좋게.
음.
그래서 다시 이제 걷어들이면서 이제 더 강화하는 작업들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기능 비슷한 거.
그럼 구글 바드는 그러면은 어쨌든 성능상으로는 챗지피티에 밀리지 않는다라는 건가요?
네. 그렇죠.
어, 예, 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직 이제 완벽히 출시가 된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엄청나게 칼을 갈고 있겠죠.
예. 예.
아,
어,
음.
지피티를 어떻게 물리칠 것인가? <laughs>
왜냐면은 우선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그날 이후로 많이 올랐고
그 맞아요.
네.
기억나요.
구글은 아직 안 올랐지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성능이 나쁘지 그 거의 비슷하다라 하면은
네. 음.
네.
결국은 다시 주가 따라잡기가 가지 않을까.
음, 아무리 비슷하다고 말을 해도 아, 일단은 소비자들이 보기에 우열가리가 된 거니까, 그죠?
예. 음.
그죠.
네.
어떻게 보면 이 선점 효과라는 게 실제로는 아이티 분야에서 굉장히 큰 효과거든요.
음.
그쵸.
뭐 스마트폰 사례가 바로 그런 예 중에 하나죠.
음. 예.
육 개월 차이로 엘지와 삼성이 <laughs> 나이가 나는데 삼성은 지금 엄청나게 잘 나가는데 엘지는 포기할 정도로 그런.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한때는 초콜릿폰으로
맞아.
그죠.
예, 더 잘 나갔었거든요.
아, 맞아요.
예.
그럼요. 그런 사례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은데 또 이런 사례가 실제로는 나중에 큰 격차로 이어질지가 이제 저희가 초미의 관심사죠.
음. 예.
음.
주가에도 영향이 있고.
근데
음.
네.
보면은 챗지피티도 어쨌든 학습을 하고 뭔가 하려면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구글은 검색 시장 전 세계 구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고, 근데 마이크로소프트는 빙밖에 없잖아요.
어, 그렇죠. 네.
그러면은 오히려 구글 바드가 더 유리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저도 그 부분에서는 동의를 합니다. 실제로는 검색 시장은 실제로 압도적으로 구글이 위에 있고요.
음.
빙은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은데 지금 조금 트렌드가 바뀌는 거는 빙에 챗 지피티가 연결되면서 저도 빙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아.
거기다가 챗 지피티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만 데이터를 학습했는데 그걸 보완해서 빙하고 같이 쓰면은 최신 데이터까지 합쳐가지고 저희한테 지식을 제공하기 때문에 훨씬 강력하더라고요.
예.
예.
가입자 수가 확 늘었겠네요.
네, 그래서 저도
얼마나 늘었나요?
어.
가입해가지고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그런 걸 보면은 실제로 엠에스가 굉장히 칼을 갈고 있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 들고요.
예. 그리고 저는 그게 이제 빙을 결합한 이유가 그만큼 빅데이터에 좀 갈급하다.
네,
음,
예, 그런 것
맞습니다.
데이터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필요로.
저도 이제 그런 차원에서는 빙이 굉-, 엠에스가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치밀하게 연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음. 음.
그, 그 전까지는 무료였는데 이제 유료라면서요.
합니다.
근데 돈 주고 쓸만한 것 같더라고요.
네, 얼마 정도죠?
예, 충분히. 예.
가격이?
챗지피티요? 예, 예, 이십 불입니다.
예, 이제 또 사 점 영 나왔는데. 이십,
월 이십
음.
월 이십 불.
불씩 내기 시작하는데, 뭐 저도 가입해서 쓰고 있는데, 뭐 물론 뭐 비싸긴 해도 <laughs>
네,
예.
일반인들이 쓰기에는 그걸 가지고 실제로는 좀 활용하는 측면에서 보면
네.
음.
실제로는 좀 쓸만하지 않나. 그러니까 뭐 일반 사용자들은 그냥 무료로 써도 되는데 그걸 가지고 돈 벌려는 사람들
예. 음.
음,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에서 보면 블로거들이, 음, 이런 지피티 에이피아이를 써서 블로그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사이트도 있고요.
네. 어, 오케이, 블로그, 네.
뭐 이미 책도 챗 지피티로 쓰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아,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예.
예. 정리 되게 빨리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구글 스프레드시트랑 연결해서 지피티 에이피아이를 연결해서 써봤는데요. 와, 상당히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보고서나 이런 거 쓸 때 음. 지피티 연결해서 바로 쓰니까 클릭 하나로 글들이 쫙쫙쫙쫙 만들어지는데 <laughs>
네. 그게 얼마나 걸려요?
순식간이죠, 그죠? 예.
순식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책을 썼는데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제목 리스트를 알려줘 그러면은 촥촥촥 나와요.
네. 그래.
예.
일단 카피라이터 끝났네.
아, 예. 그 카피라이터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많이 해서, 야, 우리는 뭐 먹고 살아야 되지?
어, 이거 뭐 먹고 살아야 되나?
음.
해보니까 나보다 더 잘 알아. <laughs> 이런, 그,
예. 다만 최근 트렌드는 조금 떨어져요. 아, 약간 약간 옛,
어, 이천이십일
예.
어, 예, 감각이 살짝은 안, 예.
년도까지라고 했으니까. 근데 고, 금방 업데이트 될 거 아니에요.
네.
음,
그죠?
네.
또, 또 뭐 활용하면 좋죠? 저 책 쓰고, 블로그 쓰고, 이거 제목 짓고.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뭐, 비유적으로 하면은, 내가 짧은 질문을 넣고 많이 얻-, 얻을 거냐,
네.
음,
또는 많은 질문을 주고 짧게 만들 거냐, 이렇게 이제 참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아, 지혜를 얻을 것이냐.
예를 들어서, 예, 예, 내가 글을 이만큼 썼는데 요약해줘.
음,
아,
또는 조그만 글을 주고 이걸로 다섯 페이지로 만들어줘. 이렇게 두 가지 방향이 있습니다. 비유적으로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오,
실제로는 좀 버티컬하게는 육아, 금융, 병원, 사업, 개발, 코딩 굉장히 많은 버티컬에서 이것들을 활용해서, 왜냐하면 버티컬이란 거는 실제로 그 도메인 날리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음,
예,
어떤 특정 분야에 있는 사람이 이 챗 지피티를 써서 자기 분야에 더 전문성을 더 확대시키는 영역으로 좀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있는 거죠.
음,
육아 상담하는데 육아에 대해서 실제로는 나보다 지피티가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 더 많은 경험을 여기다 담아놓기 때문에.
음.
그래서 내가 상담을 왔을 때 이거에 도움을 받거나 또는 내가 모르는 분야를 좀 검색 또는 지식을 좀 받아서 더 풍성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죠. 나쁜 면으로는 내 직업을 없앨 수 있다라는 것도 되지만 좀 더 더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생각한다면 내가 갖고 있는 도메인 지식이나 도메인의 아주 specific한 일들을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바- 반대로 얘기하면 경쟁사는 그걸 갖추고 나는 갖추지 못하면 경쟁에서 밀릴 수 있다.
네.
그래서 맨
그렇죠.
예.
앞줄에 서라. <laughs> 다음
예.
<laughs> 그래서
세상 맨 앞줄에 서라.
예.
어, 나 지금 생각나는데 학원비가 줄어들 것 같아요.
교육 쪽이 좀 저는 가- 가장 예, 많이 영향을 줄 것 같더라고요.
많이, 예, 타격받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교육이라고 하면 그 머리에 주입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아까 전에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던 코딩을 배우는 이유도 똑같습니다. 논리적 사고력, 판단력, 그리고 종합하는 그 능력들이 이제 교육의 기본인데 너무 우리나라는 예를 들면 뭐 주입해서 뭐
음, 음,
음.
암기식으로 하는 건 이제 없어질 것 같고요.
예.
그런 면에서는 요걸 통해서 그런 논리를 좀 더 체계화하고 빠르게 습득하는 데 도움이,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는 툴이죠.
음.